본 영상의 내용은 픽션입니다. 현실과 혼동하지 않도록 유의 바랍니다. 사서님들은 돈을 좋아하십니까? 세상에는 돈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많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멋진 집이나 차를 사거나 닌텐도 스위치와 몬스터헌터 라이즈를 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플 때 병원에 가거나 사랑하는 사람을 지킬 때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돈이 필요한 상황에서 당장 가진 돈은 없고 급한 상황이 발생하여 대부업체나 은행에서 돈을 빌리는 일도 있습니다. 대부업체란 신용도나 소유 중인 물건을 담보로 돈을 빌려주며 이자를 받는 곳입니다. 은행보다 고객이 내야 할 이자가 비싼 것이 단점이지만 은행보다 많은 금액을 빌릴 수 있는 편입니다. 어쨌든 여기 어떠한 신용정보나 담보 없이 무제한으로 돈을 빌려주는 수상한 대부업체 한 곳이 있습니다. 기괴한 도서관 오리지널 시리즈 행복 파이낸셜 지금 시작합니다. 가시죠. 행복 파이낸셜은 누리마을 청록빌딩 지하 이 층에 위치한 소규모 대부업체입니다. 영업시간은 오후 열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 딱 한 시간 동안만 운영하며 카운터를 지키는 여직원 한 명이 있고 상담실에 사장이 있습니다. 고객이 입장하면 여직원을 통해 용건을 확인한 뒤 상담실에서 사장과 직접 계약을 진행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어떠한 전자기기도 내부에 들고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돈을 빌리는 과정에서 특이한 점이 있다면 신용정보나 담보 없이 원하는 금액을 이자 없이 빌려준다는 것입니다. 다만 계약서에는 특이한 조항이 있습니다. 채무액에 비례하여 을의 삶에 악영향이 있을 수 있음. 뭔가 수상하기 그지없는 말이지만 당장 금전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미처 깊게 생각하지 못하고 계약을 진행합니다. 그런데 우연히도 행복파이낸셜을 이용했던 사람들이 크고 작은 사고를 당하는 일이 이어졌고 결국 경찰에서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행복파이낸셜 이용 고객 수사 기록 중 일부. 이용자 A, 스물네 살 남성, 대학생. 대학생이었던 남성은 행복파이낸셜에서 아버지 수술비 오백만 원을 빌렸습니다. 대학 졸업 후 취직에 성공한 뒤 첫 출근 날 인도를 걷던 중 갑자기 나타난 전동 킥보드를 타던 초등학생과 충돌했습니다. A씨는 다리가 골절되어 치료받는 동안 출근을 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수술 후 걸을 수 있게 되었지만 치료를 받는 동안 직장에 출근을 못해보고 해고 통지를 받았으며 게다가 아버지의 병이 악화되어 수술비 삼백만 원과 자신의 병원비 이백만 원이 필요했기에 현재도 구직 활동을 하며 건설 현장에서 일용직으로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용자 B, 서른두 세 여성, 무직, 대학 졸업 후 줄곧 집에 박혀 살던 B씨는 주변 친구들이 직장에 다니는 걸 부러워했습니다. B씨는 자신의 외모가 문제라고 생각하며 성형수술과 지방흡입수술을 받기 위해 행복파이낸셜에서 이천만 원을 빌렸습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한 B씨는 취업전선에 뛰어들었지만 미모를 빼고선 아무런 경력도 자격증도 상식조차도 없었기에 면접에서 연달아 탈락했고 결국 취업을 포기하게 됐습니다. 게다가 수천만 원을 들여 미모를 얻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피부관리나 운동은커녕 식사 또한 자극적인 음식만 먹었기에 B씨의 미모와 건강 상태는 성형수술 이전보다 더욱 나쁜 상태로 변해갔습니다. 가족마저도 더 이상 도와주지 않았고 친구들도 멀어져 갔습니다. 그러다 결국 극심한 우울증에 잘못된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용자 C, 육십오 세 남성. 제한 없이 얼마든지 빌려준다는 얘기에 딱히 부족함 없이 살던 남성은 재산을 더욱 늘리기 위해 행복파이낸셜에서 삼억을 빌렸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집에서 가족들과 만나 앞으로의 사업 계획을 세운 뒤 기쁜 마음으로 술을 마시던 중 층간소음으로 화가 잔뜩 난 아랫집의 여성이 올라와서 급기야 말다툼과 몸싸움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중 모두가 한눈을 판 사이 어린 손자가 가스렌지를 만지작거리고 놀면서 집안에는 가스가 차올랐고, 하필 그때 화가 잔뜩 난 행복파이낸셜 이용자인 남성 C는 담배를 꺼내 불을 붙였습니다. 그렇게 가스 폭발로 아랫집 가족과 남성 C 그리고 손자와 임신 중인 며느리, 다음 달 결혼 예정이던 막내딸까지 전원이 현장에서 사망했습니다. 이용자 D, 스무 살 여성, 대학에 입학 후 외제차와 명품백을 사기 위해 행복파이낸셜로부터 오억을 빌림. 다음날 명품 매장으로 갈 생각에 기뻐하며 자기 전에 야식으로 떡볶이를 먹던 중 사레에 걸려 물을 찾다가 바닥에 널브러진 옷을 밟고 미끄러져 식탁 모서리에 머리를 찧어 사망했습니다. 게다가 같은 날 저녁 아버지와 어머니, 오빠는 도시 외곽에서 캠핑을 하던 중 텐트 안에서 화목난로를 피우다 환기를 제대로 못하여 질식사하였습니다. 이후 마흔세 건의 행복파이낸셜 고객이 다치거나 사망한 기록이 확인되었습니다. 경찰은 행복파이낸셜 사장 최행복 씨를 경찰서로 불렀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경찰 또한 최 씨가 직접적으로 고객에게 해를 끼친 건 아니기에 추궁하기 어려웠고, 최 씨는 고객들에게 일어난 불행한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 모든 일에는 균형이 있습니다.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이 있고 자신이 이득을 보면 누군가 손해를 보는 것이죠. 돈으로 얻게 되는 힘과 권력, 가치, 그리고 행복, 이런 것들을 노력 없이 얻은 만큼 노력을 강요받게 되거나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것입니다. 이건 제가 정한 규칙이 아니고 세상의 이치입니다. 현재도 무혐의 처분을 받은 행복파이낸셜은 정상 영업 중입니다. 당장 눈앞의 행복을 위해서, 당장 눈앞의 불행을 피하기 위해서 미래에 그 대가를 지불하게 되는 대부업체 행복파이낸셜. 사서님들도 대가 없는 이득에는 주의해야 합니다. 노력이 동반된 결과에 진정한 가치가 있습니다. 뉴타입 코너. 뉴타입 코너는 사서님들이 직접 만든 기괴한 존재를 소개하는 코너입니다. 신청 방법은 안내사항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제발 댓글로 신청하지 마시고 이메일 사용법은 여기서 물어보지 마세요. 분류번호 이일영영칠, 제보자 서명, 이름 검은 날개의 천사. 이 존재는 신장 삼 미터의 인간과 흡사한 모습의 존재로 유독 팔과 다리가 길며 전체적으로 창백한 색상의 육체를 지녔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폭이 십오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세 쌍의 검은 날개가 있으며 얼굴에는 이목구비 없이 붉은 빛의 룬 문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검은 날개의 천사로 불리는 이 존재에 대한 이야기는 아주 오래전부터 여러 나라의 민담이나 신화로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주로 멀리서 사람들을 지켜보며 드물게 가까이 나타났을 땐 기묘하고 오만한 웃음소리를 내며 빠른 속도로 하늘로 날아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또한 검은 날개 천사가 나타난 지역에는 크고 작은 사건이 일어났는데 역병이 퍼지거나 인간들 사이에 다툼이나 분열이 일어나거나 때로는 전쟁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에 이 존재는 불길한 존재로 여겨졌으며 일부 사람들은 검은 날개의 천사와 맞서 싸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모두 패배와 굴욕을 맞이했습니다.
위험 분류 등급 S. 대량 학살을 일으킬 수 있음에도 출몰 예측이 어려우며 제한 및 침묵시키는 방법 또한 예측이 어려움. 접수 완료. 사서님들도 만약 검은 날개 천사를 보게 된다면 부디 그 장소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욱 기괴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